복순아. 왜? 지금 열한 시야. 왜? 야, 야, 야. 야! 왜 그래? 다, 다 잤잖아. 조용해. 왜 그래? 응? 주니어도 가만히 있는데. 너 아빠 부르는 거야? 갑자기 새벽에 아빠를 왜 불러? 열한 시인데? 밤 열한 시인데? 주니어, 너도 모르지? 아, 요즘 복순이가 자, 너무 자주 아빠를 불러. 걱정되게. 복순아. 아유, 아빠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도 힘든 사람이야. 아, 그래도 우리 복순이 이뻐. 똥 싸놨네. 똥은 내일 치울게. 식빵 하나씩 줄게. 주니어, 엄마 왜 이러니? 왜 그래, 복순아?